아, 거의 다솔이랑.
어, 여기.
우메.
오메, 여기 하나. 음. 자, 제가 옷을 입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요.
僕は北海道のオレンヤロ。 아야, 다수네. 야, 저 없어?
아, 치아 더 꺼내야 될 때, 잠깐만. 아, 여기 너 자리야. 이렇게 입어주시면 여기 X자.
제가 해드릴게요. 이렇게.
더 있어?
이렇게.
이렇게 X자로 해야지 좋거든요.
우마이.
뭐.
무슨 시간이죠?
지금은 바리스타 시간으로 저희가 오늘은 맛있는 걸 이렇게 해먹을 예정이에요. 휘핑기. 이건 뭘 위함이죠?
휘핑크림이요.
네, 좋아요. 위에 올릴 거거든요. 네, 깍지도 예쁜 걸 가지고 와봤답니다.
조금만 조금만 남겨줘. 좀 마셔보고. 맛이 없을 것 같은데, 굳이? 다 붓는 거야?
어.
다 부어, 다 부어. 조금만 남겨줘.
사장님, 여기 들어간다고 다. 호텔 가시는 거예요? 실수할 수 있죠? 정말.
야, 지우개로 가면 안 돼, 지우개.
각도의 중요성. 각도의 중. 왜 지우개죠?
전지우, 지우개. 지우개? 지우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선생님 저기 프렌치 프레스 좀 꺼내줄래? 이런 데에서 많이 우리가 유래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. 비엔나 커피라고도 다들 들어봤죠?
네.
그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 이걸로 얼음을 넣고요. 아이스 먼저 만드실 거예요? 따뜻한 거 먼저 만들 거예요? 전 따뜻한 거 먼저 할래요. 그럼 저 아이스 만들고 올게요. 아, 너무 그냥 팍팍하게 하는 줄 알았어.
짠! 골라봅시다. 컵을 골라봐요. 따라란.
저는 음, 이 컵도 예쁜데? 이 컵을 해보겠어.
나는 저
예쁘구만.
아, 귀여워.
이거 뿌려도 돼?
어, 삼장이네, 삼장.
이 거품밖에 없어, 거품밖에 없어. 거품만. 아, 거품만 쓴다고?
보았냐?
내가 더 예쁜데?
내가 더 예뻐.
마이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재미없게.
한 다음에 전 여기부터 넣을게요. 차란! 이거거든요.
거품이 꺼지고 있나 보다. 지금 다음에 안, 안 대한 검사 안 받고 우리 너무 과해. 나도 나.
볼펜을 챙깁시다. 검정색 볼펜.
그대는 아직
몇 시? 아, 이제 뭐 마실 커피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간단하게.
지우야, 선생님
네, 다녀오세요.
Thank you. 자, 컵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
나를 사랑한다는 듯한 눈빛과 미워하는 말투가 해야 할까요? 왜 내가 없는다는 내가 저는 아무 소용없어요.
돼?
어, 모르겠어.
야, 섞었는데 먹어도 돼?
아, 나 진짜 뮤지컬 배우 하고 싶다. 아, 나도 라떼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중. 가볼까요?
내 거는?
뜨거운 물 넣으면 돼.
해야 할까요?
조금만 넣으세요, 물을. 오케이. 시럽을, 무엇 제가 시럽을 하나, 둘, 세 펌프 넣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세 펌프. 섞어주세요. 적당량 퍼주고 여기 벽으로 넣어주세요. 적당량. 요 정도. 이게 효진양 거예요.
음.
적어주세요.
반발 정확히 맞춰주세요. 여기다
진짜.
베스키아라서 베스키아는
찍지도 어떻게 해야 돼? 몇 시에 가야 되는데? 삼십 분 이때부터. 아니, 정부 수업 다 끝나고. 더 마시고 그러면 하자. 알겠지?
네.
얘들아, 마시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안녕. 너네 연습할 때.
안녕. 하나, 둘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